하나 또 물어보신 분이 있었는데 이 차준환 선수에 대해서 왜 뜬금없이 물어보셨을까? 지금 이슈가 뭐 있는 게 아닌데. 그래도 물어보셨으니까 요거 한번 읽고서는 갈게요. 차준환 선수가 이거는 내년 가서 봐야 되는 게 더 맞아요. 올림픽에 금메달을 딸까 뭐 이런 거. 어, 내년 올림픽이라며요. 금메달. <laughs> 차준환 선수가 <laughs> 이거는 근데 카드로 지금 읽어도 내년에 금메달을 딸 수 있을까? 이건 내년에 다시 봐야 돼요. 그냥 참고로만 지금의 이 사람의 운세가 어떤가로 봐야 될 거예요. 지난번에 이 사람이 저기 성적이 어땠어요? 지난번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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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안게임의 금메달이었어요? 이번 아시안게임? 뭐 내년에 금메달 딸까 이렇게 문의 주셨는데 올림픽에서? 아, 이번에 땄다고요? 음. 자, 운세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조심해야 될 게 있잖아요. 이게 지금 방해자의 자리에 나왔어요. 자기가 기대하던 만큼 안 됐을 때 굉장히 멘탈적으로 무너질 수 있어요. 그리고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앞으로 기운은 상승운으로 가기는 하는데 이 멘탈 관리를 잘 못하면 이분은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지명도가 있고 이러니까 그런 pressure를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좀 불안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좀 부상 같은 것도 조심해야 되는 모습은 있어요. 부상 조심해야 되는 모습도 있고. 그래서 남은 기간 좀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차준환 선수 그 저기 뭐야 김연아처럼 될 수 있을까?
부상도 조심해야 돼요. 지금 카드 나온 걸로 봐서. 그리고 멘탈 관리 조금 약세네요. 네, 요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다음 메달. 요거는 다음에 또 보기로 할게요. 뭐가 나오냐면 화풍정에 구사괘가 나왔습니다. 화풍정이라는 거는 안에 있는 내용물을 새롭게 해야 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거 자체는 나쁜 괘가 아닌데 구사괘라는 거는 삼풍고가 돼가지고요. 이게 음, 썩어 있다라는 의미예요. 이게 막 벌레가 득실득실 썩어 있다. 이 사람 건강 지금 안 좋을 수 있어요. 네, 뭔가 그동안 이렇게 이 너무 애써온 게 있잖아요. 그런 걸로 좀 힘들 수 있고요. 이 사람을, 이게 세 사람의 관계거든요. 이 삼풍고라는 거는 벌레가 세 마리 있는 건데 이 솥을 받치고 있는 다리가 균형이 안 맞아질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있어서 본인의 멘탈 관리도 중요하지만 이게 개인이 아니잖아요. 이미. 이미 이 정도 사람이면 개인이 뭔가 노력해가지고 하는 레벨이 아니라 이 뭐 스케이트 협회, 이게 스케이트 선수 맞, 맞죠? 그죠? 스케이트 협회라든지 뭔가 그, 어? 서포트 해주는 뭐, 음, 감독도 있을 거고 뭐 여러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어, 불협화음이 생길 수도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이 사람을 서포트하고 있는 그 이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조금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음. 자, 그래서 진짜 멘탈 관리 잘하고 그리고 어, 잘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좀 주변인들도 이, 이 선수를, 어, 네, 네, 선수를 이제 진짜 위해서 어, 잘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이건 뭐 내년이니까 지금의 이 사람의 상황이 좀 그런 운세 안에 있다 인 거니까 뭐 혹시라도 제 동영상 보시면 어, 그런 멘탈 관리하고 또 주변에 이제 감독이 됐던 그 후원해주는 그런 뭐가 됐던 간에 좀 이 선수를 편안하게 해주기 위한 그런 관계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봅니다.